네, 안녕하세요. 제니님입니다. 오늘은 천골마를 어디서 사는지, 제일 싸게 어떻게 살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보통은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노움이니까 이렇게 타조, 천골마 타조 살려면은 800골이더라고요. 근데 알방, 알타렉 계곡 거기 말 사면은 640골에 살 수 있어요. 근데 640골에 살려면은 명예 점수가 등급이 3등급 이상 돼야 된대요. 저는 이제 4등급이기 때문에 640골 때 살 수 있었고, 그거 이 등급이 안 되면은 일단 알방 확고 찍은 상태에서 등급이 3등급이 안 되면은 720골이래요. 그래도 800골보다는 싸죠? 어디서 사냐면 여기 지금 힐스브렛 사우스쇼어인데 저기 알타렉 산맥 거기서 살 수 있어요. 그러면 이거거든요. 이거 저 샀어요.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, 이제 노움이 드디어 이제 타조를 안 타도 되게 됐어요. 이동속도 100%, 100골만은 60%였죠. 알방 상점에 뭐뭐 팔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여기.
안녕하신가요?
여기서 이제 살만한 게, 저는 망토, 남작 망토 나오기 전에 이 망토 샀어요. 스톤파이크 병사의 망토. 이것도 전투력 24 붙어서 좋죠. 6골밖에 안 하니까. 그리고 이제 다른 직업들은 지능 붙은 목걸이도 있고, 허리띠도 있고, 이거예요. 640골. 스톤파이크 전투 산양 고삐. 천골마가 640골에 됐죠? 그리고 이런 고서, 화살통 이것도 있고, 화살통 8골이네. 한 9골 정도 되네. 화살통. 그리고 이제 절개의 단검, 절단도 있고, 돈홀려, 이 반지 살려고 알방 찍었죠. 확고를.
돈이 모자랍니다.
아, <laughs> 돈 다 옮겼구나. 부캐에 옮겨가지고. <laughs>
여신의 가호가 함께하기를.
그럼 여러분 일단 알방 확고, 스톤파이크 겸비대 이거 빨리 찍으세요. 알방 가는 법은 아시죠? 큰 도시에서 들어가도 되고, 여기도 있어요. 입구. 이제 아라시 분지가 새로 생겨가지고 재미있더라고요. 거기는 근데 천골마 꼭 필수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여기 들어갈 수 있어요. 신청. 다들 확고 빨리 찍으시고 천골마 사고 빨리빨리 달립시다. 네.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